여러분 모두 강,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중국 피파모바일 카페에서 이제 중피모 토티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피모 카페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중피모 내용들이 다 있으니까 중피모를 하고 있는 분들은 웬만하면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이거를 다 번역해가지고 적어 놓으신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보도록 할게요. 요약, 이십이 토츠 이벤트 기간은 일월 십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중피모는 훨씬 길죠. A조 코인은 현역 이십이 토치, 토츠 nominee 선수 교환에 사용되고, A조 트로피는 TOTY 레전드 선수 교환에 사용된다. 업그레이드 코인에, 코인은 이십이 토츠 선수를 final TOTY 선수로 승격하는 데 쓰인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넥피모랑 좀 다른 방향의 그런 이벤트 방식이고, 이제 이거를 보면은 요약, A조 코인은 이제 훈련, 피브이, 피브이피로 획득 가능하고, 그리고 A조 코인은 이제 확정 nominee 보상이나 랜덤 nominee 보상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이 이벤트가 되게 넥피모랑 전혀 다른 느낌이죠. 요약, 시즌 패스 보상 관련 내용, 이거는 이제 시즌 패스 관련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보니까 <laughs> 자, 볼게요 한번. 이건데 어, 백삼십일 토레스 토츠 나와 있고요. 백삼십 훔멜스, 그리고 잘 안 보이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백이십구도 나와 있고, 토레스 선수가 이제 마지막 보상인 것 같아요. 최종 보상. 이제 요약을 보면은 시즌 패스 보상 관련 내용, 위 파란색은 이제 무료 보상이고 아래 금색은 시즌 패스 구매자 보상이라고 합니다. 이제 위에가 무료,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무료 보상이고 아래에 있는 게 이제 현질하면은 주는 것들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이거, 이거 스찬 열쇠 이십 개 뭐냐? 너무 짠데 생각보다. 그래도 어쨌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제 무료, 아래에 있는 거는 현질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중피모에 대해서 좀 봤는데 중피모 카페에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